안녕하세요. 여주전원주택TV 성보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여주시 강천면 강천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 내 고급 자재로 지어진 소형 주말주택을 소개합니다. 주택이 있는 단지는 여주 시내로부터 차량으로 약 20분 거리고요. 강천면 면소재지가 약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주변이 모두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가까운 곳에 남한강이 흐르고 있어 풍경 좋고 공기 좋은 곳으로 여주에서도 소문난 곳이기도 합니다. 자차 약 10분 이내 거리에 여주의 명소 강천섬이 있어 강길을 따라 걸어 산책을 하고 또 자전거 라이딩 운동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소형 단독주택이지만 소유주분께서 최고급 자재로 정성을 다해 건축을 하셨기 때문에 너무 운치있고 세련된 주말주택입니다. 완전 추천드리는 세컨하우스로 안성맞춤인 물건입니다. 목조주택으로 24제곱미터 7.26평 단독주택과 경량 철골 구조로 썬룸이 지어져 있는데 썬룸은 7평으로 전체 연면적 46.27제곱미터 14평의 아담한 주말주택입니다. 소유주분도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데 대지평수도 제법 넓기 때문에 넓은 텃밭도 가능합니다. 정원의 분위기는 고급 캠핑장을 연상케 하는 실링처고요. 내부엔 또 벽걸이, 에어컨, 소형 냉장고, 전기 온수기, 붙박이 수납장, 풀옵션으로 다 갖춰져 있습니다. 평생 도심 속에 살면서 늘 전원주택에 한 번쯤 살고 싶다 꿈꿔왔지만 현실은 직장이나 아이들 교육 문제, 여러 가지 현실로 상황상 오랜 시간 전원주택에 대한 막연한 꿈만 꾸고 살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요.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세컨하우스, 그동안 꿈만 꿔왔던 전원주택에 대한 갈증을 완전 해소시켜드릴 수 있는 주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변 공기도 좋고 부담 없는 가격, 이번에 한번 용기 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운치도 있고 감각 있게 꾸며진 이 주택 힐링처로 아주 좋고요. 5도 2촌, 5일은 도심에서 또 생활하시고 2일은 시골에서 생활하면서 파란 하늘도 보시고 또 밤에 별도 보시며 여유 있는 삶을 누려보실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 또한 삶의 질도 높아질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를 두신 분들은 요즘 캠핑장도 많이 가시는데 이런 주말주택에서 아이들과 주말 농장도 경험하시면서 캠핑의 감성을 느끼실 수 있는 세컨하우스입니다. 마당에서 멍 때리고 아무 생각 없이 불멍도 하실 수 있고요. 야외에서 또 빔 프로젝트 영화도 볼 수 있습니다. 이 멋진 삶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담장 가장자리로는 정원수를 많이 식재를 해 놓으셨고요. 단지 안에 들어와서 초입세에 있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주택 들어가는 입구 쪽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주차는 지금 현재는 2대 이상 가능하고 또 앞쪽까지 더 넓혀서 주차를 하실 수 있는데 주변 또 도로가 한가하기 때문에 도로에 세워 놓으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이 공간, 주차 공간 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원은 잔디를 식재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잔디 정원 가장자리로는 여러 가지의 정원수가 많이 식재가 되어 있고 또 운치 있게 자작나무도 여러 그루가 또 식재가 되어 있어요. 취향에 따라서 정원은 또 더 예쁘게 야생화도 심고 해서 가꾸실 수 있을 텐데 지금 소유주분께서는 거의 평일에는 안 계시고 주말에 오시기도 하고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야생화 같은 거보다는 이렇게 정원수를 많이 식재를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한켠에 불멍도 해 놓으셨고요. 대지가 437제곱미터 132평 알땅이고요. 도로 지분 별도, 그리고 연면적은 46.27제곱미터 14평 단층인데 그곳에 주택 24제곱미터 7평 일반 목구조로 지어져 있고요. 그리고 창고 용도로 썬룸 22.27제곱미터 7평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원룸형 구조로 옵션이 다 되어 있고요. 매매는 급매 1억 8,500만원, 4,500만원 인하된 가격입니다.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주구조는 일반 목구조에 내부는 자작나무 시공을 하셨고요. 난방은 전기, 온수, 보일러, 그리고 수도는 상수도, 개인 정화조 시설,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서향인데 남동향으로 커다란 통창 나져 있고요. 사용승인은 21년 8월 9일 빠른 입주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켠에 야외 수도가 되어 있고요.
이런 주택은 본인이 주말 주택으로 쓰시면서 또 민박 같은 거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이런 거 민박 허가 내서 하셔도 또 수익도 창출하면서 또 손님이 없을 때는 본인이 와서 또 힐링을 하실 수 있고, 또 이런 주말주택 같은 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 또 가족분들이 모두 쓰기에도 좋고 또 지인분들 오셔서 함께 어울리시기에 너무 적합하죠. 먼저 폴딩 도어로 되어 있는 sunroom이에요. sunroom을 제대로 갖춰 놓으셨어요. 이곳에서 또 바베큐 파티 할 수 있고요. 또 겨울에는 sunroom 다 닫아 놓으시고 사용을 하시고, 여름에는 또 다 열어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굉장히 주변이 이렇게 산으로 한 바퀴 다 둘러싸여 있고, 여주에서는 정말 가장 청정 지역인 강천면이에요. 강천면이 그래도 여주는 거의 평지 땅이 많은데 이곳이 그래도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또 산도 제법 그나마 높은 산이 있는 곳이 여주에서 강천면인데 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외롭지도 않으면서 주변 공기가 너무 좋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한강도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곳에서 문막으로 넘어가면 또 섬강이 또 예쁘게 자리 잡고 있죠. 썬룸 안에 또 조명등까지 해서 아주 운치 있게 해놓고 바닥도 또 일부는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은 24제곱미터 7평으로 되어 있고요. 일반 목구조고 안에는 전체 다 단단한 자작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침대 아래쪽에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위쪽도 보이지 않지만 칸칸이 수납이 되어 있고 천정고도 박공 모양으로 높게 되어 있어서 더 시원스럽고 내부 굉장히 세련되고 심플하죠. 통창으로 정원을 볼 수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통창 같은 경우는 남서향과 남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주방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데 사각 싱크볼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2구 인덕션, 그리고 후드 되어 있고요. 또 아래쪽에 수납 서랍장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냉장고도 아주 작은 게 하나 놓여져 있어요. 그리고 이 공간은 수납, 옷 같은 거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수납장이에요. 꼼꼼하게 정말 완벽하게 했죠. 서랍장과 옷장 걸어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 수납 공간은 주방 들어가는 쪽에 바로 오른쪽에 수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 쪽으로 가볼게요. 반대편 들어가기 전에 위쪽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도 또 수납 공간이에요. 수납장 다 되어 있고요. 정말 미니멀하게 사시는 분들은 이곳에서 혼자 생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아파트에 사시면서 이런 주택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너무 좋죠. 그리고 이제 욕실입니다. 건식으로 되어 있는 욕실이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샤워 부스가 따로 되어 있어요. 설계도 잘 하셨고 자재도 이렇게 고급 자재로 하셨는데 일단은 또 감각이 있으셔서 굉장히 세련되게 꾸며 놓으셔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세컨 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블라인드 다 되어 있고요. 바로 오셔서 누리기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곳에 오시면 공기가 달라요. 여주도 뭐 시골이지만 여주 시내와는 또 다르게 공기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일단 뭐 주말주택으로 쓰시다가 차후에 또 전원주택을 지으셔도 되고요. 이동식 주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철거도 쉬워요. 쉽고 뭐 여러모로 이렇게 활용도가 높은 세컨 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주시 강천면 강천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 내에 고급스러운 자재로 건축된 세련된 세컨 하우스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 아주 완벽한 공간이고요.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여주 성보공인중개사무소이고요. 전화 주시면 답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